안양 지역은 매년 십일월 삼일을 기부의 날로 정해 모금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삼덕제지의 고 전재준 회장이 공장 부지를 기증한 날을 기념해서 매년 행사를 이어오고 있는데요. 열한 번째를 맞은 올해에도 온정의 손길은 어김없이 이어졌습니다. 이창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안양시 기부의 날 행사가 열린 안양시청 앞마당. 현장 모금을 진행하는 한 공간에 시민들의 기부 행렬이 이어집니다. 고사리 손으로 모은 동전을 기부한 어린 아이에서부터 노인까지 기부엔 남녀노소가 없었습니다. 지난해 십여 년을 모았던 회비 천만 원을 선뜻 기부한 안양동안경찰서 모범운전자회도 함께했고,
회원들이 그 삼천 원씩 아, 십여 년을 거둔 건데 에, 천만 원을 불이웃돕기에 행사를 했습니다. 오늘도 거기에 에, 동참하고자 에, 모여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.
저소득 청소년을 위해 봉사하고 있는 경기 중부 시민 로스쿨 총동문회에서도 삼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.
저희들이 어려운 그 청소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 청소년 기부 쪽으로 저희가 그 포커스를 맞췄고요. 어, 저희들이 계속해서 어, 내년, 내후년도 이렇게 계속해서 어, 기부를 할 계획을.
안양시가 지정한 기부의 날은 십일월 삼일입니다. 고 전재준 삼덕제지 회장이 공장 부지를 기증한 날로 이 날을 전후해 사 주간 모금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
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 어린아이부터, 즉 어린이집 아이부터 시작해서 연세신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동참해서 따뜻하고 아름다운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는 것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.
최대호 시장은 자발적인 참여가 이어지고 있는 기부의 날 행사는 계속 이어갈 것이라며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동참을 당부했습니다.
제가 이 사업은 지속적으로 진행될 겁니다. 그래서 작지만은 따뜻한 정성과 사랑이 또 다른 사람에게 희망과 생명을 살린다라는 생각 가지고 우리 지금까지도 잘해오셨습니다만은 시민 여러분께서 더 많은 관심과 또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십일 년째를 맞이한 안양시 기부의 날 행사. 기부문화운동이 안양시민 전체로 확산하고 있습니다. Btv news 이창호입니다.